좋은 아침입니다. 요한복음 16장 8절에서 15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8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9절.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10절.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11절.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의 임금이 심판을 받았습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당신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나면 또 다른 보혜사가 오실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너희에게 더 좋은 일이다라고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서는 그렇게 오신 성령님께서 하시는 주된 사역으로 세 가지에 대해서 책망하는 사역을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여기 책망이라는 단어는 원어의 뜻은 신랄하게 꾸짖는다, 백일하에 드러낸다, 그리고 얼마나 잘못됐는지를 증명해 보인다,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죄는 성령님은요, 어떤 세 가지 영역에 대해서 신랄하게 꾸짖고, 그리고 백일하에 드러내고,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문제가 많은지를 다 증명해 주실 것이라고 했는데요. 첫 번째는 죄에 대해서 책망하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죄에 대해서 책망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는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라고 이야기했는데요. 그러니까 여러분, 진리의 본체이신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 구원의 유일한 길이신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얼마나 큰 죄인지를 드러내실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게 얼마나 큰 죄인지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죠. 하지만 생각해 보시면요, 정말 진리의 본체이신데 진리를 믿지 않는다는 것은 진리 아닌 것들을 받아들인다는 의미이고요. 정말 구원의 유일한 길인데 그 길을 거부하는 것은 사실 구원 자체를 거부하는 것이기 때문에 정말 큰 죄가 되죠. 근데 이것을 인간적으로는 깨달을 수 없지만 성령이 오시면 그것에 대해서 책망하심으로 말미암아 깨닫게 하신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는 성령은 의에 대해서 책망하신다고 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고 하면 우리가 얼마나 의롭지 못한지를 신랄하게 이제 꾸짖고 백일하에 드러내고 얼마나 잘못되었는지를 증명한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오시면요, 우리의 의가, 지금까지 내세우고 있던 자기 의가 정말 더러운 옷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실 것인데요. 근데 이것에 대해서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하며 이렇게 이야기했는데요. 이게 어떤 의미냐고 하면요, 보십시오. 평생 더러운 옷을 입고 더러운 데서 살던 사람은 자기가 얼마나 더러운지 모릅니다. 근데 어느 날 너무 깨끗한, 정말 막 눈처럼 막 빛처럼 깨끗한 옷을 입은 사람, 그리고 깨끗한 피부를 가진 사람을 보면 그제서야 자기 옷이 얼마나 더럽고 자기 피부가 얼마나 더러운지를 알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성령님은 지금 이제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곁으로 가시게 되실 예수님, 그들이 예수님 계실 때는 눈이 가려져서 몰랐는데 성령님이 오시고 나면 바로 그 예수님 이의 의가 얼마나 완전한 의인지를 깨달음으로 말미암아 자신들의 죄, 이 의가, 그러니까 자기 의가 얼마나 부정한 것인지를 신랄하게 꾸짖고 백일하에 드러내어서 정말 증명해 주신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성령께서 꾸짖는 영역은 심판에 대한 것인데요. 이 심판에 대해서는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설명을 덧붙이고 계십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이 세상 임금인 사탄이 이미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서 심판받았다는 사실을 드러내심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 속하였고 사탄을 따라가는 자들로 하여금 자신의 미래에 두려운 심판이 있다는 사실을 절실하게 충격적으로 깨닫도록 도우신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같은 사역을 통해서, 세 가지를 책망하는 사역을 통해서 어둠 속에 있던 자들은 자신의 죄를 깨닫게 되고 예수님의 의를 깨닫게 되고 이대로 있으면 심판으로 끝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으로 이르게 하신다. 이것이 성령의 역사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12절 보겠습니다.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13절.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자, 예수님께서는 보혜사 성령님께서 오셔서 하시는 또 한 가지 중요한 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이제 십자가를 임박하게 앞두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직 내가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지만 지금은 너희들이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내가 말하지 못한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그러나 염려할 것이 없는 것은 진리의 성령께서 오시면 그분이 이제 모든 진리 가운데로 너희를 이끌어 가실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완성하신 이 구원의 사역이 그들 가운데 충분히 깨달아지게 하고 그들이 그것을 충분히 누리면서 그것의 인도함을 받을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이끌어 가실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유념해야 될 것은, 그렇다고 성령님께서 예수님이 주시지 않은 어떤 말씀, 주시지 않은 어떤 계시를 그들에게 주신다는 뜻으로 오해하면 절대 안 됩니다. 성경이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그가, 그러니까 성령께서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성령님은 스스로 말하는 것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 신구약 성경을 통하여서 주어진 말씀을 각 개인이 기억할 수 있도록, 깨달을 수 있도록, 자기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역사하신다는 뜻입니다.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이 말은 무엇입니까? 성경에 없는 뭐 장래에 대한 이 종말에 대한 거는 성령님이 주실 수 있는 것 아니야? 그래서 성경에 없더라도 종말론과 관련된 것은 성령께서 다른 이야기를 하실 수 있는 것 아니야? 이렇게 또 오해할 수 있는데 그것도 아닙니다. 여기 장래일이란 무엇이냐고 하면 예수님의 구원 사역이 모든 성도들에게 미치게 되면 그때 이후로 세워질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와 그때 이후로 확장되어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땅끝까지 전해지는 일에 대해서 성령 받은 이 사람들이 준비될 수 있도록, 감당할 수 있도록 알려주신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단들은 요즘 이단들은 트렌드가 자기를 성령이라고 이야기하죠. 말이 안 되죠. 자기가 똥 싸는 인간이 어떻게 영이신 성령입니까? 이만희가 어떻게 성령입니까? 그러면서 하는 말이 예수님이 어떻게 다 이야기했겠느냐. 예수님도 성경에 보면 내가 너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치 못한다고 하지 않았느냐. 근데 성령이 오면 알려주신다 했는데 내가 성령이다. 그래서 내가 지금 하는 이야기는 예수님이 하지 못했던 이야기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거짓말이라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하시는 유일한 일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그러니까 또 성부 하나님께서 구약에 행하신 말씀들을, 성자 예수님께서 신약 성경에 하신 말씀들을 각 개인에게 적용시켜서 각 개인의 것으로 만들어주시는 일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성부 하나님이 계획하신, 사랑으로 계획하신 구원 계획, 성자 예수님이 은혜로 실행하신 구원 계획을 성령 하나님께서 교통하심으로 말미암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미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적용되어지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삼위 하나님의 사역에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성령님의 교통하심, 이렇게 서로 역할을 나누어서 이 일을 하신다는 것이죠. 14절 15절 보겠습니다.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습니다. 15절 모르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였노라.
자, 예수님은 이 성령님께서 오시면 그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그들에게 알려주실 것이다 라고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님도 성자 예수님과 동등된 분이신데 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가지고 말씀하시고 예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을 할까요? 예수님보다 못해서 그렇습니까? 아니요. 여러분, 성자 예수님도 성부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부 하나님께 묻고 그분이 하신 말씀만 전하셨으며 그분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사셨습니다. 이게 삼위 하나님이 맺고 있는 관계이죠. 동등하지만 말씀을 받아서 그대로 전하시고 영광을 돌려드리는 관계, 이것이 삼위 하나님이 서로서로 맺고 있는 관계이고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는요, 다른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또 서로 용납할 뿐만 아니라 서로 축복하는 이런 관계가 삼위 하나님을 모신 우리의 마땅한 관계가 되어야 된다는 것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성령께서 오셔서 하시는 일 세 가지에 대해서 책망하시고 또 예수님의 말씀이 예수님이 하신 말씀들이 다 실제가 될 수 있게 하시고 그리고 장래일을 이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이 교회를 통해서 온 세계에 확장되어져 가는 일을 이렇게 이루시고 그걸로 예수님께 영광 돌린다라고 하신 본문을 살펴보았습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성령님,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죄가 얼마나 큰지, 우리의 자기의가 얼마나 불의한지, 그리고 이 세상이 임할 심판이 얼마나 엄중하고 정확한지를 신랄하게 꾸짖어 주시고 백일하에 드러내 주시고 정말 명백히 잘못됐다는 것을 증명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의지하며 심판받을 자가 아니라 구원받을 자로서 참된 임금이신 주님께 속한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중에 깨닫지 못하였고 감당치 못했던 그런 말씀들을 깨닫게 하시고 감당케 하심을 인하여서 감사합니다. 성령님 의지하는 가운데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진리 가운데 들어가는 삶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통하여서 이루어지는 교회 건설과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하여서 힘있게 사용되는 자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삼위 하나님 동등하시지만 서로 비우시고 서로에게 영광 돌리시는 그런 아름다운 관계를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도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고 존대하며 사랑하는 참된 공동체를 세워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